안녕하세요. K드라마 무비 채널입니다. 귀궁 십이 화의 굵직한 내용은 용담골로 떠난 왕 일행이 외다리 귀신을 천도하는 과정에서 백 년 전 왕가와 한 무관의 이야기가 담긴 광암문집이라는 판도라 상자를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궐을 비운 사이에 풍산은 팔척귀를 불러내고 팔척귀가 윤갑의 혼령을 뱉어내는 충격적인 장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미 광암문집의 비밀에 대한 예고 뇌피셜은 별도 영상으로 올려드렸으니 참고하시고 본 영상에서는 윤갑의 혼령 분리에 초점을 맞춰 분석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함께 윤갑 혼령 분리에 대한 분석 시작합니다. 십삼 화 예고편을 보면 여러 충격적인 장면들이 나옵니다. 여리가 윤갑나리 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당연히 분리된 윤갑의 혼령을 보고 놀라서 한 말일 겁니다. 강철이는 말이 안 된다. 한번 잡아먹은 혼령을 그리 쉽게 놔준다고 라고 당황합니다. 강철이도 팔척귀의 이런 행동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여리는 일부러 대체 왜? 라고 묻습니다. 팔척귀가 의도적으로 윤갑을 놓아준 것이라는 걸 직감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갑의 혼령이 다 빼앗겼다라고 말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풍산은 그리 원하니 더 차오르거라. 검서관 윤갑놈만 끌어내주시면 돼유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팔척귀는 왜 이런 수작을 부릴까요? 제 생각으로는 팔척귀의 교묘한 이간질 작전입니다. 지금까지 여리와 강철이는 함께 행동해왔습니다. 여리의 목표는 윤갑의 혼령을 되찾는 것이었고 강철이는 이를 도와주면서 동시에 여리를 보호해왔죠. 그런데 팔척귀가 갑자기 윤갑의 혼령을 뱉어냈습니다. 이제 여리의 목표가 달성된 셈입니다. 그렇다면 여리는 더 이상 강철이와 함께 행동할 이유가 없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팔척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강철이와 여리가 함께 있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강철이는 이무기의 힘을 가지고 있고 여리는 뛰어난 무당이니까요. 만약 둘을 떼어놓는다면 어떨까요? 여리는 강철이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고 강철이는 여리 걱정으로 약해질 수도 있겠죠. 이런 분리작전은 이미 구화에서 한 번 효과가 나왔습니다. 윤갑 모친을 납치하여 강철이가 구하러 오게 하고 그동안 또 한편에서는 여리를 유인하여 자객들이 죽이려 한 장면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정말 두 사람에게 큰 위기였는데 당시엔 비비가 나타나 도움을 주었는데 이제 비비가 죽고 없는 상태니까요. 다 빼앗겼다는 윤갑의 대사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예고편 영상과 함께 해석해보면 윤갑 입장에서 그동안 팔척귀에게 갇혔다가 다시 나오긴 했는데 보니까 여리는 자신과 똑같은 몸을 가진 강철이와 이미 가까운 사이가 되어 있는 믿지 못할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또한 예전에 살던 집을 찾아갔는데 어머니는 지금 강철이를 아들로 생각하며 진짜 윤갑을 아들이 아닌 다른 사람이라고 문전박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윤갑이 다 빼앗겼다는 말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풍산이 그리 원하니 더 차오르거라는 말은 혼령을 되찾아서 세상에 나왔지만 전혀 원치 않는 상황에 처한 윤갑의 감정을 대변해주는 말입니다. 이렇게 윤갑의 혼령을 다시 뱉어낸 것은 팔척귀와 풍산 입장에서는 세 사람을 대혼란에 빠뜨리게 하여 이간질한 후 각개격파식으로 처리하려고 하려는 수단이 아닐까요? 풍산이 검서관 윤갑놈만 끌어내주시면 되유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었죠. 영상을 보면 이 대사는 풍산이 예조판서에게 하는 말 같습니다. 이는 아마도 강철이를 여리와 분리시켜 유인하려는 풍산의 계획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윤갑의 혼령이 부활한 시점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여리, 강철이, 윤갑, 세 사람의 감정 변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윤갑의 경우 일단 새롭게 맞닥뜨린 상황에 원망, 분노, 좌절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일 것입니다. 강철이도 윤갑의 혼령이 분리되면서 불안정해졌을 수 있고 여리와의 관계에 대한 고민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여리의 경우에는 더욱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윤갑의 혼령을 되찾게 되어서 기쁘면서도 지금까지 강철이와 함께 지내면서 생긴 감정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십삼 화에서는 광암문집의 내용이 공개되면서 백 년 전 진실이 밝혀질 것 같고 동시에 윤갑 혼령 분리로 인한 새로운 갈등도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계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십삼 화 본편에서 과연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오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